두 번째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사천왕을 깨러 가봅시다. 두 번째는 페어리 타입이었나? 강철이었나? 강철 아니면 그거거든요? 어디 보자. 랭킹 3위 얘네. 강철 타입. 어휴. 강철 타입. 잠깐만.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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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슛, 슛, 슛. 달리자. 올라가야지. Good. 저긴 것 같은데요. 저기에 맞는 것 같죠? 이번엔 어떤 테스트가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지 않습니다. 아, 잠깐만. 아, 설마. 잠깐 스톱. 설마. 설마. 호일도 있네? BP를 모아야 되니 설마? 마사카. 아하. 아하. 아하하하하. 하하. 가자. 오케이, 50. 골비람. 아, 잡았어야 되긴 했었구나. 아, 그래. 뭐, 겸사겸사 좋은 거지. 그래. 겸사겸사야. 겸사겸사. 너도 자포코일 쓰니? 설마? 일단 회복을 시켜주고요.
아, 이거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왜 내가 50bp를 지출해야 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 고마워해야지. 강철 타입이라서 딱딱한 행동을 했구나. 아, 테스트가 뭐야? 뭔데? 아, 귀찮게 하시네요. 코라이던인가요? 꺼헤이? 코라이던? 뭘 먹인 거야? 오호. 오호, 호호호. 가보도록 합시다. 맞으면 감전될 것 같은 저 짜릿짜릿한 느낌의 링은 뭐죠? 공중날기 타임어택! 도전! 도전! 맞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슉. 좀 느린데? 아닌가? 느린 게 아닌가요? 아, 시간이 늘어나는구나. 적? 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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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망할 뻔했네. 오. Good. Finish, finish. 나 이상?
훌륭한 비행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강철 타입인데 비행이랑 뭔 상관이요? 그지? 이게 무슨 상관이야? 싸워보자고? 응, 싸워봐. 트릭룸은 쓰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탁더를 써야 될지. 친구지. 저딱으로 변했지만은 친구라고 생각은 할게. 그래요. 더블 배틀 시작하겠습니다. 승부를 걸어왔다. 뭐야? 무장조와 닥트리오. 어허, 이상한 것들만 내는구만. 스탠바이. 통찰, 무장조의 울퉁불퉁맷, 기합의 띠. 이거 완전 실전팟인데? 닥트리오. 폴터가이스트. 동글방망이. 기합의 띠로 버텨주고. 뭐 할지 모르겠어, 상대가. 솔직히. 아이언헤드. 어우, 아픈데? 바디 프레스까지. 어허이, 건방진 것. 폴터가이스트. 아니, 이거밖에 안 달아? 야습으로 닥트리오. 딱. 뭐야, 컬러 헤어? 저것도 무슨 특성이야? 동글방망이. 하나, 둘, 셋, 깡. 더럽게 안 달아요. 스텔스록. 아니. 오호. 엠페르트. 동글방망이 엠페르트.
폴터가이스트 무장조 잡아야 돼. 아, 그냥 테라스타하고 때릴 걸 그랬나? 주웠을라나 그러면? 폴터가이스트. 아니 짤짤이 데미지 날려버리기. 이런? 너무 건방진데요. 너무 건방져요. 아, 너무 건방진데 이 친구? 뭐 나오냐? 아니 내려고 그랬어. 내려고 그랬어. 근데 이렇게 내는 건 기분이 나쁜데 말이지. 닭꼬리 내주고. 정리정돈! 스탯슬록도 정리정돈 가능하지 않나? 나이스. 이거 해주고. 차라리 무장조를 지워. 정리정돈. 스탯슬록 없애줍니다. 공격 스피드 상승. 10만. 죽죠. 어허, 다음은 누굴까? 하이드로펌프 맞지 않았다. 감사합니다. 랑쿨 강철 타입이라며. 강철 타입 사천왕이라며. 왜 다 갑자기 저게 나와? <clears throat> 닭꼬리가 빠를까? 2판 4판. 랑쿨? 랑쿨로스? 얘 모르겠다. 10만 박아볼까? 2판 4판 죽죠? 그래도 공격 1랭크가 올라갔기 때문에 10만. 아, 나이스. 트리눈? 갑자기 저걸 쓴다고 갑자기? 뭐야? 먹다 남는 음식. 핫쌈. 핫쌈도 빠른 친구 아닌가? 2판 4판.
아쌈이 무슨 스킬을 가지고 있지? 지진 배우나? 뭘 배우는지 모르겠어. 오, 나이스 버텼다. 아니, 스피드가 느린 친구구나. 그래? 그럴 수 있지. 자, 다음 누구? 이제 파트너 나오겠죠? 너의 트릭룸 내가 써주도록 하지. 메타그로스. 샹델러 델러 오버히트. 혹시 몰라. 이게 맞나? 오케이. 너의 트릭룸 내가 써주도록 하지. 뭐 강철 테라스탈 할 거잖아. 안 그러냐? 강철 테라스탈. 테라 버스트 때릴 걸 그랬나요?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지진을 배울 수도 있어. 자, 가자. 방어 좋습니다. 전 제일 때리지 않았어요. 깨트리다. 잘 썼다. 테라스탈 잘 썼네. 오버히트. 호로로로. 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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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이것이 오버히트. 깔깔깔깔. 먹밥이긴 하지만 괜찮다. 디디디디디 10만 보르트. 피 반으로 깎고 저주를 건 다음에 10만 볼트를 때려 박으면 10만 볼트가 그냥 잡아주네. 좋아요. 넌 되지 않아. 안돼 안돼. 검지 검지.
저는 강합니다. 저는 강해요. 더블 배틀인 거는 상상치도 못했지만, 하지만 난 강합니다. 사천왕 내리네를 이겼다. 저 하트? 하트. 내리네의 기술도 양구함. 하드 프레스. 무슨 팔이나 집게로 상대를 압박한다. 상대 HP가 남아있을수록 위력이 올라간다. 호호. 저 잘가. 딱딱한 녀석. 넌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어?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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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음은 누구실까요? 오케이, 오케이. 강철 타입 사천왕 내리네. <laughs> 슛. 아니, 뭐가 삑삑거려?